방송 링크 공유 중. 음, 비슷하네 페이스북이랑 이건. 누가 들어온지 못 보네. 음, 이거는 어떻게 보냐 핸드폰으로. 좋아요, 싫어요, 머리 숫자, 오, 오. 이렇게 하면 채팅 보이나? 아, 모르겠다. 뭐 하다 보면 되겠지. 유튜브는 저장되나? 자막 켜야 들어오나? 아, 음. 사람 들어온 걸 못 봐. 누구지? 누군지 모르는데 안녕하세요. 아, 이걸 눌러야 댓글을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유튜브를. 아, 이게 근데 와 대박. 이게 댓글 훨씬 깔끔하네. 이게 훨씬 깔끔하네 댓글이. 페이스북보다 가시 그 가독 가, 가독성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깨끗한데 이게? 와 대박. 근데 채팅창을 켜놓으면 몇 명이 들어온지 모르는구나. 다시 이렇게 채팅창을 껐다가 한 명 좋아요 하나가 있고. 음. 이게 글씨 훨씬 잘 보이네 이거. 괜찮네. 야, 유튜브 훨씬 괜찮네 라이브 진짜. 그땐 댓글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어떤 느낌인지 몰랐는데. 아, 내가 구독을 눌러서 알람이 왔다고. 이거 페이스북에 공유하게 할 수 있어. 공유 누르면 있을걸? 나만 되나? 소스 다 먹음. 알람이 떠? 그 유튜브에 알람이 뜨는 거 아니면 어디 알람이 뜨는 거야? 아, 아, 콜라. 아. 자, 누르고. 음, 알람이 뜨네.
이게 알람이 떠. 어, 유튜브에서 알람을 주고, 이게 그게 좋네. 이게 카카오 스토리, 방금 내가 카카오 스토리에 공유를 하니까 이제 뭐 내가 지금 이거 라이브 청춘으로 유튜브를 하는 건데, 라이브 청춘이 방송을 합니다 하면서 그 사진처럼 같이 그 썸네일 같이 하면서 지금 이 모습 같이 해서 그, 그게 뜨네, 방송한다고. 페이스북엔 어떻게 뜨지? 페이스북에도 그렇게 비슷하게 뜰 텐데. 이게 유튜브, 아, 유튜브가 이게 잘 쓰면 공유하기랑 이런 게 이게 낫네, 기능이. 유튜브는 호환이 많이 되네, 여러 군데. 페이스북은 인스타에 그게 안 되잖아. 공, 뭐 방송한다고. 인스타도 인스타에서 하는 거 페이스북에서 안 되고, 인스타는 초대도 못하고. 나도 페북에 공유하기 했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채팅창을 열어놓으면, 핸드폰으로 할 때 채팅창을 열어놓으면 이걸 못 봐. 이걸 내려서 아, 한 명 이랬다가 채팅 여기 뭔가 떠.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네. 페북에서 이거 채팅창을 볼 수 있네, 눌러야. 근데 채팅창이 가독성은 확실, 확실히 이게 나은데? 근데 녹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 페이스북엔 그럴 거야. 근데 카카오 스토리는 잘 나오네. 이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카스가 나이대가 좀 있고 그러니까 물론 밤늦게 보진 않겠다마는 페이스북 요만하게 나오지. 이렇게 가로로 작은 가로바에 여기 사진에 여기 텍스트. 근데 카스는 십육 대 구야. 내 사진 십육 대 구에 위에 방송 중입니다. 다 먹겠는데 치킨. 아, 개꿀맛. 살아났어. 음, 음. 이게 확실히 근데 공유가 잘 되는, 이게 동영상 플랫폼이라서 다른 에스엔에스 관련된 플랫폼에 카스만이 아니고 카톡 되고, 카톡에 공유되고, 밴드 공유되고, 페이스북 공유되고, 카스 공유되고, 그리고 다른 기타 에스엔에스 플랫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웨이보도 이거 공유되는 것 같은데? 웨이보도 누르려면 할 수 있어. 웨이보도 되네.
그, 그냥 웬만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다 싶은 데는 다 돼. 공유가. 카톡으로 개개인적으로 공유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좋네. 카메라 감독님, 은지님, 은지님, 주말에 안 해보겠음? 카메라 감독 해준다며. 한 명. 괜찮아, 처음 낀 것 치고. 주말에 이걸로 카메라 감독 해주라니까. 카메라 감독 밖에 나가서 해보게. 어차피 근데 누군가 나 찍어, 네가 나 찍어주잖아. 근데 이렇게 찍으면서 너는 이렇게 볼 수 있어. 자막을. 질문이나 이런 게 혹시나 들어오면 네가 물어봐주면 난 그걸 대답하고. 괜찮네. 음. 나같이 불쌍한 애들을 위해서. 사이버. 내가 근데 그래, 생긴 건 못생겨서 어쩔 수 없는데, 못생겨서 어쩔 수 없는데 못생긴 거 빼고는 다 그럭저럭 괜찮게 해. 노래도 그냥 고만고만하게 하고, 놀러도 고만고만 잘 다니고, 뭐 고만고만 여자애들이 좋아해줄 만한 거 고만고만 다 하지. 아, 끄라. 아, 배고프다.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돼. 자야 되니까. 일단 테스팅 했으니까 됐네. 음. 이거를 이제부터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돼. 금방 찾을 수 있어. 이거는 공유하기가 다 되니까 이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어쨌든 끈다. 아, 맥주 먹으면 좋은데 술 먹으면 내일 못 일어나. 지금 먹어서 텐션이 업되긴 했는데 최고의 그 텐션은 아니라서. 음, 바이바이 자자.